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어젯밤 선관위가 주최하는 첫 번째 법정 티비 토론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심상정, 안철수 후보 네 명이 참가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경제 분야가 주제였기 때문에 사실 이 사회, 정치 이 세 개의 티비 토론 중 윤석열 후보한테는 사실은 좀 힘든 그런 주제였습니다. 그런데 어제 사실 윤석열 후보가 그렇게 잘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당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티비 토론이 끝나고 지금 오늘 아침 온통 화제는 기축통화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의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경제 좀 알아라고 훈계하면서 했던 발언인데, 그 다음에 안철수 후보의 질문으로 또 한 번 더 대한민국이 기축통화국이 곧 될 수 있다, 편입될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함으로써 오늘 아침 지금 중앙 조선일보 인터넷 홈페이지 톱 기사는 다 이겁니다. 그만큼 이재명 후보의 무식이 탄로난 그런 거였습니다. 게다가 이재명 후보 급했는지 경제 분야 주제의 토론인데 이 김만배 씨, 그러니까 화천대유의 대주주인 김만배 씨와 다른 사람의 녹취록을 이 판넬, 패널로 적어와서 읽었습니다. 윤석열 죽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윤석열 후보가 한마디 합니다. 이 녹취록 이재명 게이트라는 말도 나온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후보는 발끈하면서 그게 허위사실이면 후보 사퇴하겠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티비 토론이 진행되는 동안 조선일보가 바로 그 문제의 녹취록 장면을 월간조선 기사를 인용해서 공개했습니다. 분명히 나옵니다. 김만배, 이재명 게이트 때문에 라는 발언이 나옵니다. 자, 이처럼 어제 티비 토론은 사실상 이재명, 안철수, 심상정 이 세 명보다도 윤석열에게 상당히 많은 질문이 집중됨으로써 윤석열의 기자회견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재명이 했던 발언들, 기축통화국, 그리고 윤석열이 꺼낸 말, 이재명 게이트, 이게 강하게 남았습니다. 오늘 아침 언론들의 기사를 보면 물론 다양한 기사가 나오지만 최고의 쟁점은 이재명이 말한 기축통화국이었습니다. 지금 중앙일보 홈페이지 탑 기사는 대선 토론 달군 기축통화 논쟁, 원화 국제결제 이십이도 못 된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기축통화국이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게 유에스달러 미국입니다. 사실 기축통화국은. 그리고 그 뒤에 유로화, 또 엔, 일본의 엔화, 이 정도가 지금 뭐 그나마 기축통화 어, 수준을 누립니다. 중국 위안화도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후보는 전경련 무슨 뭐 보도자료를 갖다가 보고 했던데 그거는 아닙니다. 아이엠에프 에스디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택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조선일보의 탑 기사도 역시 이겁니다. 원화가 기축통화 물음표, 국제결제 비중 이십이 안에도 못 든다. 그러니까 이 멕시코 무슨 페소, 헝가리 뭐 포란, 포린트 이런 것보다도 지금 더 사용 빈도가 낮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기축통화국이 된다고 이재명 후보가 말하면서 발칵 뒤집혔습니다. 또 이재명 게이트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것 때문에 지금 민주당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오늘 강훈식 의원이 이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했는데 깜짝 놀랄 발언을 했습니다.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왔는데 김현정 앵커가 기가 막히다는 듯이 계속 물어봅니다. 김혜경, 김현정 씨도 경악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아니, 강훈식 의원 지금 민주당 선대위 전략본부장이라고 합니다. 전략본부장. 그런데 아는 게 뭐가 있는지 이재명 게이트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입구에서 지킨다는 그런 의미의 게이트인 것 같다. 아니, 이재명 게이트가 그럼 이재명이 입구에서 지킵니까? 어느 문에서 지킵니까? 청와대입니까? 아니면 뭐 저 대장동 그 화천대유 입구에 서 있습니까? 아무튼 지금 민주당은 거의 선거를 포기했는지 선대위 전략본부장이라는 현직 국회의원이 이재명 게이트를 입구에서 지킨다라는 의미의 게이트인 것 같아. 기축통화에 대해서 한마디 했는데 아무튼 이걸 보면 김현정 앵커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속으로는 그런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지금 전략본부장이야? 아무튼 오늘 김현정의 질문은 날카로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강훈식 선대위, 민주당 선대위 전략본부장 오늘 방금 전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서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재명 게이트가 언급된 것에 대해 입구에서 지킨다라는 그런 의미의 게이트인 것 같아. 그런데 제가 전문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평가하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
자, 강훈식 본부장, 이재명 게이트 언급에 대해 이재명 때문에 일이 잘 안 된다는 취지의 이야기로 알고 있다. 그러자 김현정 앵커가 묻습니다. 김만배가 이재명 때문에가 아니라 이재명 게이트 때문에 이렇게 말했다. 그러자 이 후보가 입구에서 지킨다는 의미라고 주장한 겁니다. 본인도 참 말이 안 될 겁니다. 이 말이 안 되는 걸 옹호하려면 이렇게 막 움킵니다. 자, 이 강훈식 본부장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전반적으로 해박해 경제를 믿고 맡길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됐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러자 김현정 앵커, 이재명 후보의 토론회 발언 중 원화가 기축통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발언은 말이 안 된다는 지적이 있다고 질문했습니다. 정확히, 정확한 워딩은 대한민국이 기축통화국이 곧 된다, 편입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이었습니다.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취지였습니다. 자, 그러자 강 본부장, 전경련 보고서를 기반으로 했던 것에 대해서 물론 토론의 여지는 있다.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세계 경제 십 위 안에 들어갔고 경제성장률이 top class 쪽이다. 우리가 거기까지 도전해볼 의지를 가져야 한다. 지금 보면 강훈식도 이게 기축통화가 뭔지를 모릅니다. 아니 이게 경제성장률 뭐 무슨 뭐 경제 십 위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국도 기축통화국이 아닙니다. 지금 미국 유에스 달러 그리고 유로화, 엔화 정도입니다. 그리고 영국의 파운드 스털링이 사 위쯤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십 위권 밖에 있는데 이걸 지금 말이라고 지껄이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재명이 실수한 걸 자꾸만 키우고 있습니다. 도대체 경제의 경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경련은 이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간단합니다. 그러자 이 김현정 앵커가 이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전경련 보고서는 그런 기축통화 개념이 아니다라고 하던데 이 후보가 좀 잘못 이해하셨던 것 아니냐 이렇게 묻자 강 본부장, 그건 아니다. 후보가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재밌는 토론 여지가 있을 것이다. 이게 말이라고 합니까? 기축통화국이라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까. 중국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이건 재밌는 토론 여지가 있다. 후보가 내용을 잘 알고 있다. 이재명이 내용을 잘 알아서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합니까? 또 그 무슨 언론 보도가 나왔다고 이야기했는데 그건 또 무슨 말입니까? 전경련은 그런 게 아니라고 분명히 말한 겁니다. 이걸 보면 지금 이 민주당이 단체로 지금 이재명 후보의 말실수 또는 무식함을 옹호하느라고 지금 참 애쓰십니다.
자, 이재명 게이트. 게이트란 게 뭡니까? 워터게이트 사건. 닉슨 미국 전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그 사건입니다. 자, 워터게이트 사건이 일어난 뒤 미국 언론들은 이런 정치적 스캔들 사건이 나오면 게이트라는, 워터게이트의 게이트를 따서 게이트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뭐 지퍼게이트, 코리아 게이트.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이런 게이트를 붙입니다. 미국과는, 미국은 뭐 지퍼게이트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우리나라는 특정인 이름을 많이 붙입니다. 뭐 최순실 게이트 뭐 이런 건데, 그러면 최순실 게이트는 최순실이 청와대 문을 지킨다는 이야기인지, 아무튼 강훈식 의원 혼에 몰리니까 이재명이 문 입구를 지키고 있다는 뜻이 아닐까 한다. 민주당이 대선 포기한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드는 이유는 뭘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